추천을 줘야 되니까 추천을.
메르시 루시우.
메르시 이게 몇 조합 몇 시즌 때 조합 이거 1, 2 시즌 때 조합.
메르시
라인님 뛰시죠.
3시즌.
뛰시죠. 가시죠. 여기 막는 거 아닙니다.
네?
여기 막는 거 아니에요. 내려가서 막아야 돼요.
아무래.
좋아, 이런 거 너무
아, 윈스턴. 대박. 이거 돌진 조합이다. 망했다.
내려오세요.
여기를 막을 걸 그랬네.
내려, 내려. 나
아야, 아파.
아우, 아파라 진짜.
안 되겠는데? 저건 저거 뭐 개핀데? 싹 개핀데 저거.
예. 근데 초월이 더 아프네요.
뒤에 윈스턴.
윈스턴 간다.
어, 우리 공주님.
너무 없으니까 뒤로 좀 빠지세요.
선생님 저희 그 뭐지?
뒤로 와요, 점프님.
아야.
라서 힐 잘 안 되니까 조금만 조심하면서 해주세요. 선생님의 선생님 루시우.
쌤님이 날 치지.
도대체 뭔 일이야?
저
선생님을 열심히 살리고 있어요.
근데 저는 그냥 1층이라서.
뒤에 겐지 물었는데?
더 밟았어요.
아, 아파.
근데 힐 밴?
가요, 저
힐 밴이야.
저 궁 계속 당겨주세요. 제이님 조심.
아니, 힐을 줘도 줘도 끝이 없어.
네, 딜이 너무
존나 세요.
아파 죽겠네, 진짜. 아우, 씨.
아, 뭐야, 진짜? 정말? 젠야타 못 잡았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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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빠져야 돼요.
알아요. <laughs> 식빵 나와.
<laughs>
아, 아.
누가 그런 거야?
<laughs> 쌤님 아닐까요?
<laughs> 식빵 나.
왠지 쌤님일 것 같은데.
어?
아.
위에 겐지.
나의 패기에 떨어져.
저 궁 있어요?
겐지 더 걸렸는데 저. 아이고.
으이씨, 위에.
헐?
층에
아파. 이거 초월 있다.
아, 존나 아프네.
제가 막, 아, 저 힐 좀 주세요.
아,
아이고.
여기서 살리신 거 너무 용감한.
이거 초월 빠지면 궁 쓸게요.
땡.
우리 팀을 믿었을 뿐입니다. 오른님, 어디 가세요?
겐지 뒤에 있나 본데?
네?
있지?
뒤에 겐지.
딸핀데.
언제 다시 오겠죠? 저희 궁이 없다. 저 그거밖에. 겐지 앞에 있어요. 겐지 앞에. 1층에.
디바, 우리 솔저 물어요.
망했다, 이거. 아파 죽겠네, 진짜.
바꿀게요.
아.
아니, 무엇?
<laughs> 거기. 라인 뺄게요.
네.
저희도 바꿀게요.
뭐 빼시는 거예요?
라자예요.
루시우하고
윈디로 바뀔 것 같아요.
윈디로요?
그럼 뭐 하실 거예요?
어, 뭐야, 왜 이렇게 아파?
저 디바요.
어, 뭐야, 뭐야.
아이고.
와.
오케이.
어우, 나갈 수가 없네, 완전히.
이거 막아요, 한 번?
나가나요?
못 막지 않을까요?
막을 거면 지금. 아,
나갈게요.
저희는 할 수 있어요.
나왔어요, 저는.
할 수 있어요?
잠깐만.
못해요, 못해요.
너픈데?
진짜 혼자 나오기만 했어.
나이스.
집에 갑시다.
죽여라.
아니, 용검이 또 있다고요?
집에 가, 집에 가.
아까 용검을 죽지 않았나, 우리?
엥?
어?
현덕이 형 자꾸 나랑 미러전인데?
빰빰빠밤빰. 아우, 그 자식.
F가
아, 미친 개 아픈데? 우리 제이니.
괜찮아요.
윈스턴 궁이겠다.
있을 거예요.
디바 부조화요?
네.
그 윈디가 저를 한 번에 물거든요?
디바 개피, 디바 개피.
겐지 부조화.
저는 아파요.
와, 겐지 이걸 빠진다고?
앞에 없어요.
한번 목표 했어요.
방벽 빠지고, 윈스턴.
디바 계속 부조화요?
디바 물게요, 디바.
겐지?
아, 힐 밴.
윈스턴
아씨.
겐지 부조화.
부조화 좀 달아주세요.
이거 제가 들어와서 힐을 드릴 수가 없어.
겐지 부조화? 킹간이 빠졌어요?
뒤에 윈스턴.
아, 아파. 디바. 아, 미치겠네.
아, 저 너무 아프다.
와, 진짜.
미쳤나봐. 미쳐 날뛰네?
미친 듯이 도네.
미친 듯이 날뛰네.
그냥 패시브처럼 있네. 1분에 하나씩 도는 거 같아.
그러니까. 나 이거 못 막아요?
어노노노노노노.
슬림 딸피?
진짜
아,
아이고.
야, 미쳐날뛰네.
뭘로?
아!
슬림 딸피? 컷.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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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층에 뭐 있는데, 무기고에? 막고 있어요, 막고 있어요. 지금 빨리 조져, 조져. 아, 이거 조져?
조져, 조져, 조져. 나이스.
저도 없음. 이거 뭐지?
겐지.
릴리님 안으로 들어가시면은 저희가 힐이 아예 안 돼요.
아, 안 들어가요?
네.
조심할게요.
윈스턴 먼저.
부조화요? 윈스턴 부조화.
엥. 겐지 짤.
아무리 개핀데, 까비.
갔어요, 갔어요. 1, 2탄 빠지고.
이거 여기 있다.
디바 부조화.
충전이 빠졌어요.
이거 질풍참 쓰고 들어왔어.
뭐, 이거 겐지 공조심.
윈스턴 들어왔어요?
오케이.
와, 미쳤다, 진짜.
윈스턴 그 화물에 개피, 화물에 개피. 아니고.
힐 밴 빠졌어요.
헐, 나이스.
러프.
아, 왜 나 혼자 저를 계속.
겐지 부조화.
힐 지금 비어요.
대피, 아이고.
아이고. 메카 없어요.
아빠빠빠빠빠빠 빠라빠빠빠.
뒤로 조금 빠지세요, 윈스턴님.
빠졌어요?
아, 디바 로봇. 아!
조심, 조심.
충전이 빠졌어요.
겐지 부조화.
아, 우리 녹는다.
디바 물렸어요?
윈스턴 쪘어요.
윈스턴 견제죠?
네.
아, 씨.
됐다, 이거 큰일 났다.
아우, 겐지 진짜 죽지도 않네.
너무 아파.
아.
수면 싫어요?
안 돼. 저 자폭은 있는데. 내가 없을 예정.
자폭으로.
근데 제가 없을 예정.
아, 이 형 감도 바꿔놨어.
3.5?
아, 이 형 감도 3.
아, 존나 아파, 진짜로, 씨.
아! 와, 개 아프다.
아야, 궁 썼는데.
아니, 궁이 계속 돌아.
아이고. 비비는 중?
네. 아이고.
와.
와, 씨.
아유.
아,
아이고.
에흐. 오.
쌤님이다.
셉스턴.
맞게?
아, 저거 존나 아팠어.
용검 6회 실화인가? 6분 동안? 7분 동안. 와.